그 안녕하세요, 기찬이 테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임은 ISLAND EXORCISM입니다.
Please call me when you
자, 보시면은 히어로, 히어로가 있고요.
You are full of pure energy.
음영 속도를 통해서 저는 전투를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Please call me when you go out. You are full of pure energy.
서포터형이고 요 속성도 있네요. 어, 레벨업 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자, 이건 진화와 관련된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스킬, 그리고 장비 요렇게 있습니다. 자, 샵에 가시면은 요딴 식으로, 요딴 식으로, 요딴 식으로 있다라는 거. 여기 블랙마켓에서 보시면은 요딴 식으로 어, 필요하시면은 뽑기, 뽑기 가능하다라는 거. 어, 설치하는 방법은 어, 초록창에서 그 ISLAND EXORCISM, 영어로 하셔야 돼요. ISLAND Exorcism을 검색하셔서 어, 저도 이제 그 블로그나 이미 다른 분들이 올려, 올려 놓으신 게 있거든요. 그걸 참고하시면은 충분히 설치를 하셔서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야야야 클리어, 야야야 클리어 이 삼은 가야지 자동 열겠네요.
Don't let your guard down.
자, 스킬 쓰시고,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꾹 누르고 있으면은 스킬 설명 나오고요. 영어니까 집어치우고요. 자, 따당 따당, 좋았어.
Don't let your guard down.
좋아, 가자. 자, 일단 뭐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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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뭐 이동이 안 되고, 적을 클릭해도 타겟이 안 잡힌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요. 스킬 때려 박아 주시고요. 또 때려 박아 주시고요. 좋았어. 자, 우리는 다 아실 겁니다. 이런 류의 게임은 워낙 많이 해봤어요. 우리 국내에서도 이런 류의 게임이 워낙 많고, 뭐 양산형이란, 양산형이라는 어, 말도 써가면서 여러 가지 게임들이 많이 나왔죠. 그죠? 음, 그래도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래픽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Don't let your guard down.
지금 뭐 시대에 많이 뒤떨어진다거나 뭐 그렇게 보이지도 않아요.
Don't let your guard down.
자, 마무리 합시다. Good.
We've won.
아, 귀엽다.
Thanks to grace of Grace.
일단 캐릭터들이 뭐 좀 그 비대칭적이라든지 뭐 에스디 캐릭터 그런 거 있잖아요. 머리만 크고 이런 그런 캐릭터도 아니고 약간 조금 사실적인 그런 캐릭터. 저는 좀 이런 게 좋더라고요. 너무 막 머리만 크고 이런 그런 캐릭터보다는 조금 이런 캐릭터가 저는 좀 더 선호하는데 제 취향에는 좀 맞네요. 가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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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땅, 땅. 자, 타겟 안 변, 안 바뀌는구나. 자, 그렇지.
Don't let your guard down.
땅, 땅. 타겟이 선정이 안 되고 이렇게 이동이 안 된다는 거는 어, 너무 어, 어, 뭐라 해야 되죠? 전략적인 요소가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게 뭐 정식 런칭이 된다거나 그렇게 되었을 때 뭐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변화될지는 모르겠는데, 타겟과 요런 류의 게임에서는 타겟과 어, 이동이 조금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Don't let your guard down.
가자 가자. 그 뭐?
It looks similar.
놀랬어.
Was it related to the fox we killed?
몰라. 해석은 알아서 하십시오. 가자.
Don't let your guard down.
어? 또 나왔다 얘. 아, 얘 이름을 까먹었어. 얘가 반이었나? 아, 씨, 이름 까먹었네. 그 밀교, 밀교 쪽이었나?
What are you doing here?
거기 엄청난 제자였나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How did you get here?
스킬.
You're young here. Is everyone okay?
오케이, level up. 저기 배틀이란 곳에 오시면은 또 요런 딴 식으로 지금 한 여섯 가지 뭐 아레나 있고요, Hell Gate, 뭐 Devil Hunt, 뭐 Dark Seal, 뭐 Explorer, 어, Skyscraper 같은 아직 한 여섯 개 정도의 컨텐츠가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저도 이제 요 게임을 좀 더 진행을 하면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는 순서를 마련하겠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리뷰 마치고요. 아, 이 정도면 뭐 감이 잡히잖아요, 그죠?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 전투 딱 보면은 전투 스타일 보고 캐릭터 일러 딱 보고 뭐 이러면은 대충 이거 어 요거 좀 내가 해볼 만하다, 내 취향이다, 아니다, 요거 딱 감이 잡히시니까 어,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